이번에는 딜러 피콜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평타 시에 이 스킬 쿨타임이 감소되고요. 1번 스킬을 주력으로 쓰면 됩니다. 멀리서 가하면은 데미지가 상승하고요. 쿨타임이 짧은 건 마평권, 마평권을 쓰고 평타가 강하게 들어간다는 거. 우유탄은 이동속도를 감소시켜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살기 마관 광살포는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즉시 발동도 가능하고요. 꾹 누르고 있으면 하나, 둘, 셋 충전이 가능해요. 충전이 많아질수록 데미지가 세집니다.
この戦い絶対に勝つぞ。実力を見せてもらおうか。行くよ、敵を探し出せ。
そなたの活躍、ぜひ見てみたいぞよ。
피콜로는 스킬 자체가 멀리서 때릴수록 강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거리를 유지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쿠우라 뒤에서 얍삽하게 치시면 됩니다. 베지터 컷. 피가 없다. 회복 좀 시키고.
試してみるとしよう。勝負だ。
強敵が
俺が戦う時が来たよ。
이렇게 상대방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으면 바로바로 필살기를 써서 데미지를 누적시켜 주세요. 두 번째 발로 손오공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실패했죠?
下に行くのね。
자, 이게 레벨이 조금 높다고 해서 무리하지 않는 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스킬 부유탄으로 길목에 깔아두고 견제만 해줄게요. 간 좀 보다가 구름에 숨어서 충전해가지고 한방 날려볼게요. <laughs> 베지터 컷. 키 모아서 한 큐에 보내버렸죠? 견제해주고 견제해주고.
強敵が現れた。
아, 이게 이제 필살기가 한 칸이라 얘네들한테 뺏길까 말까 고민되는데. 어허, 이거 곤란하다.
どれくらい持ちますかね。
아파, 씨.
자, 파괴신 쪽에 일단 스킬 2번 뿌려두고 견제 한번 하고 필살기 각 좀 볼게요. 좋아, 손오공 원기옥으로 고정 상태죠? 손오공 컷. 나이스.
ついてないな。
俺が相手をしてやろう。
그래, 가자. 자, 17호도 보내줍시다. 안녕. 케일이 필살기 썼는데 지금 이속 느려진 상태죠? 얘까지 한번 노려볼게요. 마공 부유탄까지 떨어지면서 아슬아슬하게 컷했습니다. 욕심내지 않고 본진으로 복귀.
疲れたぞよ。
立て直すとしよう。受けた分はきっちり返さんとな。
잡을 수 있을 줄 알고 충전해서 날려봤는데 택도 없었죠? 바로 위로 올라가서 파괴신 노려볼게요. 이 길목에다가 밀어내는 거 설치해두고 우리 팀이 지금 싸우고 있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타워 부숴줄게요. 오케이. 17호 한번 컷.
貴様とはいい勝負ができそうだ。また一つ
뒤도 보지 않고 도망가기. 현재 떨구고 미련 없이 복귀해줍니다.
立て直すとしよう。
자, 팀원들이 가운데 있는 보스 NPC 잡으려고 하고 있죠? 그럼 필살기 충전해서 딜을 같이 넣어줄게요.
さすがだ。
まずい。
やったぞ。全ての破壊神を突破した。よし、大丈夫か。
心配するな。俺たちの勝ちだ。より
この程度俺にかかれば余裕だな。
라인 쿠우라가 잘해줬죠. 그럼 즐게 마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